바닷가 리조트에서 일 년간 아르바이트를 했던 무렵의 이야기다. 부지 안엔 넓은 산책로가 있고 수영장이나 체육관도 있었다. 밤중엔 술에 취해 돌아다니는 투숙객이나 불법 침입자들이 끊이지 않는 곳이기도 했다. 실제로 크고 작은 사건들이 있긴 했지만 사장이 함구를 잘한 덕에 공공연하게 드러나진 않았다. 빠짐없이 돌아보면 두 시간 정도 걸리는 부지를 사원이나 알바생, 야간 담당 경비원이 이인 일조가 되어 교대로 돌아보는 게 일이었다. 일을 시작하기 전 부지 안에서 나온단 고기라고 불리는 괴물에 대한 설명을 들었다. 처음 만나면 딱 한 번만 몸이 아프고 그 외에 특별히 해를 끼치는 건 없단 것이었다. 절대로 다른 곳에 발설해선 안 된다는 약속을 받고서야 근로계약서를 쓸 수 있었다. 그 고기란 것에 대해선 다른 누구에게도 알려주면 안 된다는 것이었다. 내가 아르바이트를 시작하고 이틀째가 되던 날, 고기가 빠르게도 나타났다. 선배와 함께 산책길을 순찰하고 있었는데 회중 전등을 비춘 곳에 갑작스레 나왔던 것이다. 야, 고기다. 고기. 쉿. 선배는 그렇게 말하더니 날 끌고 길을 벗어났다. 고기라고 하는 것은 유치원생 정도 키에 아무것도 걸치고 있지 않았다. 살색 그대로 엄청 땅딸막한 꼴을 하고 있었다. 머리와 목, 몸통의 경계가 애매한 데다 피부는 덜렁덜렁하게 늘어나 있어 눈도 코도 어딘지 알 수가 없었다. 겨우 입 같은 건 보였지만 사람으로 치면 배가 있을 곳쯤에 있어서 보기만 해도 이상했다. 손발은 확실히 달려 있었지만 너무 짧아서 팔꿈치와 무릎의 구별이 가지 않았다. 그런 모습으로 아장아장 천천히 걷고 있었다. 우리의 존재는 알아차린 듯 스쳐 지나가면서 언뜻 눈이 마주친 것 같기도 했다. 하지만 그대로 지나쳐갔다.
그 괴물에게선 이상하리만치 달콤한 냄새가 났다. 저거야. 저게 고기야. 너 이제 내일부터 드러눕겠구나. 선배는 그렇게 아무 일도 아니라는 듯 웃으며 말했다. 다음 날이 밝았고 선배는 곧바로 주임에게 연락을 넣었다. 예, 주임님.
어, 웬일이야?
예, 신입이요.
어.
아마 오늘부터 좀 아플 것 같은데.
왜? 나왔냐?
예, 어제 만났어요, 고기. 예, 예. 알겠습니다. 그럼 그렇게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출근해서 뵐게요. 주임님한테 말해놨으니까 오늘부터 며칠 좀 쉬면 될 거야. 걱정하지 말고. 금방 괜찮아져. 쉬고 있어. 나 출근한다. 그 뒤로 사흘간 일을 빼고 휴가를 얻었다. 아침 집에 돌아오자 낮부터 심한 발열과 설사가 일어나서 이틀 동안 아무것도 먹지 못하고 드러누웠다. 아무래도 그 소문은 사실인 것 같았다. 냉정을 찾은 뒤 내가 제일 두려웠던 건 무슨 미확인 바이러스라도 감염된 건 아닌가 하는 생각이었다. 불안해서 나중에 병원에서 검사를 받아봤지만 아무 문제도 발견되지 않았다. 아르바이트는 예정대로 일 년간 계속했지만 고기를 봤던 것은 그때 딱 한 번뿐이었다. 그 리조트에서 일하는 사람들 사이에선 다들 당연한 듯 여기는 분위기였지만 내겐 무척이나 소름 끼치는 일이었다.